안녕하세요. 푸른동산교회 조요셉 목사입니다. 오늘은 7월 11일 새벽입니다. 오늘 드려지는 새벽기도회를 위해 먼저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의 말씀 의지하여 담대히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오늘 드려지는 예배를 통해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더 깊이 정말 귀 기울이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마음에 새겨지는 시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이 땅 살아갈 때 참 연약할 때가 많습니다. 우리가 늘 넘어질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 시간 말씀을 통하여서 더욱더 새 힘 얻기를 원하오니 오늘 말씀 가운데 하나님 주시는 귀한 힘과 능력 얻는 시간 되게 하시고 위로를 얻는 시간 되게 하시고 다시 한번 일어나 결단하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시간을 주님께 맡겨드리오니 하나님만이 영광 받으시는 귀한 이 시간 예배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언제나 우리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귀한 말씀은 사사기 5장 19절에서 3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사기 5장 19절에서 31절까지의 말씀인데 지금은 19절에서 27절까지의 말씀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왕들이 와서 싸울 때에 가나안 왕들이 므깃도 물가 다아낙에서 싸웠으나 은은 탈취하지 못하였도다. 별들이 하늘에서부터 싸우되 그들이 다니는 길에서 시스라와 싸웠도다. 기손강은 그 무리를 표류시켰으니 이 기손강은 옛 강이라. 내 영혼아, 네가 힘 있는 자를 밟았도다. 그때에 군마가 빨리 달리니 말굽소리가 땅을 울리도다. 여호와의 사자의 말씀에 메로스를 저주하라. 너희가 거듭거듭 그 주민들을 저주할 것은 그들이 와서 여호와를 돕지 아니하며 여호와를 도와 용사를 치지 아니함이니라 하시도다. 겐 사람 헤벨의 아내 야엘은 다른 여인들보다 복을 받을 것이니 장막에 있는 여인들보다 더욱 복을 받을 것이로다. 시스라가 물을 구하매 우유를 주되 곧 엉긴 우유를 귀한 그릇에 담아주었고 손으로 장막 말뚝을 잡으며 오른손에 일꾼들의 방망이를 들고 시스라를 쳐서 그의 머리를 뚫되 곧 그의 관자놀이를 꿰뚫었도다.
그가 그의 발 앞에 구부러지며 엎드러지고 쓰러졌고 그의 발 앞에 구부러지고 엎드러져서 그 구부러진 곳에서 엎드려 죽었도다. 아멘. 오늘 본문은 시스라와의 전쟁을 회고하며 노래하는 드보라와 바락의 노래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오뚝이 신앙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오래전 제가 초등학생 때 선생님이 한 친구를 보면서 이렇게 말씀하셨던 게 기억이 나요. 너는 참 오뚜기 같은 마음을 가졌구나. 어렸던 저는 오뚜기라는 단어를 무슨 카레가루나 짜장가루를 볼 때 봤던 그런 경험 외에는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어서 그 표현이 참 신선하고 생소했던 경험이 있어요. 그래서 곧장 그날 집에 돌아가 어머니한테 오뚜기가 뭐냐라고 물어보니 어머니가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계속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는 걸 말하는 거야. 그런데 저는 어머니께 그 말을 들었음에도 여전히 이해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이런 마음이 제 마음 안에 가득했기 때문이죠. 넘어지면 그냥 누워있는 게 좋은 거 아닌가? 굳이 왜 일어서야 되지? 그렇게 시간이 많이 흘러 제가 최근에 이한이와 오뚜기 장난감으로 이렇게 놀아주고 있는데 미처 몰랐던 사실을 깨닫게 되었어요. 지금까지 저는 오뚜기가 넘어지면 다시 일어선다 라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자세히 관찰해보니 그게 아니더라고요. 오뚜기를 자세히 살펴보니까 넘어질 듯 하면서 다시 일어서는 거였어요. 넘어지는 것처럼 보였지만 넘어지는 게 아니었다라는 것이죠. 넘어질 듯 보이는 모습이 오히려 다시 일어서게 만드는 강한 반동을 주고 있음을 보게 되었던 거예요. 한마디로 넘어짐이 일어서게 만드는 원동력이 되었음을 깨닫게 된 것이죠. 그리고 그 모습을 유심히 살펴보고 있을 때 제 마음 안에 깊은 평안함과 기쁨이 찾아왔어요. 왜요? 오뚜기처럼 보이는 그 모습이 내 모습처럼 보였기 때문이에요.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참 많이 넘어졌다, 참 많이 절망했다, 낙심했다 라고 느꼈던 그런 순간들이 오히려 하나님이 더 강하게 일으키시는 정말 축복의 시간이었구나. 하나님이 그때마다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시며 나를 더 넘어지지 않게끔 보호하고 계셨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던 것이죠. 나는 미처 깨닫지 못했지만 그 시간을 통해 더욱더 단단해져 갔구나 라는 것을 그 오뚜기를 통해서 돌아보게 되었던 것이죠. 그리고 그때부터 너무나 자연스러워서 깨닫지 못했던 내 삶 속에, 내 일상 속에 함께하고 계신 하나님의 동행하심을 더욱더 깨닫고 경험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우리 주변에 고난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은 단 한 사람도 없죠. 그런데 같은 고난이어도 다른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 있어요. 비슷한 고난을 당하지만 그럼에도 감사, 기쁨이 넘쳐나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것이죠. 도대체 그들에게 무엇이 있기에 그런 차이를 만들어내는 것일까요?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사사기 5장 드보라의 후반부 노래를 보면은 그 이유를 우리는 찾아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인 사사기 5장 19절, 20절의 말씀입니다. 왕들이 와서 싸울 때 가나안 왕들이 므깃도 물가 다아낙에서 싸웠으나 은을 탈취하지 못하였도다. 별들이 하늘에서부터 싸우되 그들이 다니는 길에서 시스라와 싸웠도다. 아멘. 19절에 기록된 시스라는 평범한 힘을 가진 사람이 아니었죠. 당시 가나안 왕들이 므깃도 물가 다아낙에 연합하여 왔다는 것과 시스라가 모든 군대를 거느리는 지휘관이었다는 사실을 생각해 볼 때 아마 시스라는 가나안 왕들의 연합군대를 이끄는 총지휘관이었을 거예요. 그러니 시스라가 이끄는 군대의 위세는 온 땅과 하늘을 찌를 듯 했을 것이며 누구라도 그와 맞서는 것을 두려워했을 거예요. 그의 군대를 마주하게 됐다면 큰 두려움과 공포심을 느꼈을 것이다 라는 거죠. 그런데 그런 시스라의 강력한 군대가 그 무엇도 탈취하지 못했음을 드보라는 노래하고 있어요. 왜 그랬을까요? 20절에서 하늘의 별들이 그와 대항하여 싸웠기 때문이죠. 드보라가 고백하고 있는 하늘의 별은 하나님의 일하심, 하나님의 도우심을 상징적으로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한마디로 시스라와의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었던 단 한 가지 이유는 하나님께서 자신을 지키시고 보호하셨음을 드보라는 지금 기쁨으로 선포하며 노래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로 인해 드보라는 하나님의 허락이 없다면 세상의 그 어떤 능력으로도 감히 자신의 민족을 해하거나 약탈할 수 없음을 분명하게 알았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결코 쓰러지지 않는다라는 것을 드보라는 노래를 통해 분명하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정말 그렇죠. 마태복음 10장 29절을 보시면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도 땅에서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그리고 이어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희에게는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니라. 아멘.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말씀이죠. 우리 모두 이미 익숙하게 마음에 새기고 있는 말씀일 거예요. 그런데 이 모든 말씀을 아우르는 가장 중요한 말씀이 바로 뒤에 나온다라는 사실을 아시나요? 이 말씀 뒤에 어떠한 말씀이 있는지를 기억하고 계시나요? 아마 잘 기억이 안 날지도 몰라요. 왜냐하면 우리는 우리에게 필요한 말씀만을 기억하기 때문이죠. 뒤이어 32절과 33절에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어요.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요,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부인하리라. 아멘. 우리는 우리의 머리카락의 숫자까지 세고 아시는 하나님의 완전하신 사랑과 보호하심을 계속해서 원하고 구하지만 정작 어떤 상황과 환경에도 끝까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신뢰하며 하나님을 기쁨으로 고백할 것을 요청하시는 이 하나님의 명령은 잘 기억하지 못해요. 왜냐하면 눈에 보이는 상황과 환경이 늘 내 마음을 흔들고 내 시선을 빼앗아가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는 늘 상황과 환경에 따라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신뢰하며 믿기도 하지만 쉽게 의심하기도 하고 심지어 사람들 앞에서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부인할 때도 있을 거예요. 그러나 반드시 기억하시길 바래요. 하나님은 결코 우리가 무너지도록 쓰러지도록 내버려 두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히려 그때 우리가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우리의 손을 붙잡아 일으키시는 분이심을 꼭 기억하시길 바래요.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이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께 속한 존재들이기 때문이에요. 이사야 43장 1절과 3절의 말씀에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어요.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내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대저 나는 여호와 네 하나님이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요 네 구원자임이라. 아멘. 우리가 이 땅에서 넘어질 것처럼 보이지만 다시 일어설 수 있는 단 한 가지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께 속했으며 하나님이 지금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같은 고난과 어려움을 당하더라도 오히려 감사하고 기뻐할 수 있는 이유는 우리의 시선이 고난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고난 중에 함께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바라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어떤 상황과 환경을 마주하게 되시더라도 두려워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지금 이 시간 우리를 보호하시며 함께하고 계십니다. 혹시 지금 넘어짐을 경험하고 계십니까? 넘어진 가운데 낙심하며 절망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강한 오른팔이 우리의 넘어짐을 허락하지 않으십니다. 우리의 완전한 넘어짐을 하나님께서는 결코 보고만 계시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시간을 통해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우리의 걸음을 계획하시고 예비하시고 인도하신다라는 이 사실을 믿음으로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을 통해 보았던 드보라의 고백처럼 성경 속 수많은 신앙의 선조들처럼 하나님의 손을 붙들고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귀한 신앙의 여정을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축복드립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오뚜기 같은 신앙의 모습으로 우리가 완전히 넘어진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하나님의 강한 손에 붙들려 우리가 나아가고 있음을, 하나님의 강한 손이 나의 손을 나를 붙들고 일으켜 세우고 계심을 꼭 경험하고 고백하는 우리의 모든 삶의 여정, 신앙의 걸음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말씀을 기억하며 교회와 예배의 성령의 역사를 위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일 예배가 성령 충만하게 하시고 이요한 담임 목사님과 예배팀을 붙들어 주옵소서. 매일 드려지는 새벽 기도회, 수요 Green Worship, 금요 한몸 기도회에 부흥을 더하여 주옵시고 다음 세대 예배에서 자녀, 부모, 교사들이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게 하옵소서. 우리 이렇게 말씀을 기억하며 또 이 세 가지 기도 제목을 놓고 주여 부르짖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보았던 것처럼 넘어지고 늘 낙심하며 절망하고 있지만 회개하며 하나님 앞에 진정으로 돌아올 때, 하나님께 다시 한번 예배하며 나아올 때 그들을 용서하시고 다시 한번 일으켜 세워주셨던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하심을 기억합니다. 하나님, 그리고 우리가 넘어짐에도 다시 한번 회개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며 또 한번 하나님의 사랑을 잊게 되는 귀한 시간이 됨을 우리가 기억함으로 늘 우리의 죄를 돌아보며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며 하나님 앞에 늘 정직하기를, 하나님 앞에 늘 거룩하기를 추구하며 살아가는 진정한 믿음의 세대, 하나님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자녀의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두려운 마음으로 바라기는 하나님 우리의 모습을 통해 우리 다음 세대들이 정말 하나님을 기뻐하며 하나님을 즐거워하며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정말 신앙의 세대로 자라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세상의 가치를 쫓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아닌 다른 사람들의 시선에 다른 사람들의 말에 귀를 기울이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 말씀 앞에 자신의 존재를 찾고 자신의 존재를 묻고 나아가는 귀한 세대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먼저 입술로만 그들을 가르치는 것이 아닌 삶으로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하시고 삶으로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시고 삶으로 먼저 말씀 가운데 힘쓰며 살아가는 우리가 더욱더 말씀의 사람으로서 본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고 우리 세대에게 막중한 책임이 있음을 우리가 기억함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다음 세대들이, 우리에게 주어진 자녀들이 우리에게 정말 많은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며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더욱더 나아가는 귀한 우리가 더욱더 신앙의 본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일 예배가 더욱더 성령 충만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요한 담임 목사님과 예배팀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매일 드려지는 예배와 또 많은 시간 가운데 우리 성도님들이 새벽 기도회와 수요 Green Worship과 금요 한몸 기도회에 더욱더 많이 함께 나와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기도하기 힘쓰며 찬양할 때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와 사랑과 위로와 하나님의 크신 능력을 경험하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다음 세대 예배에서 자녀와 부모와 교사들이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교회에서만 드리는 예배가 아닌 삶 가운데 예배가 이어지게 하시고 각자가 교회가 되어 각자가 예배 처소가 되어 어디에 있든 우리가 속한 모든 공동체 가운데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전하며 예배하는 예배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다음 세대가 예배하는 마음 가운데 예배하는 모습 가운데 말씀 안에 하나 되는 귀한 세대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고 우리가 더욱더 먼저 말씀으로 살아내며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을 경외하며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모습으로 우리가 더욱더 그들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며 가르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